이거 먹지 말고 좋은 거 드세요. 좋은 거 있으니까.
맛있게 많이 드십시오.
예.
네. 네, 오늘
아니, 준비하시느라고 고생하시네.
전라북도에서 우리 저와 잘 아는 우리 지인분들, 언론계에 계시는 어, 기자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진안 산골에 맛있는 흑돼지를 드시고 싶다고 해서 특별히 이렇게 바비큐로 구워서 맛있게 한번 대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큰 거가 드릴게 내가. 고기.
예, 그리고 오늘 특별히 예, 오늘의 행사를 빛내주시고자 또 연예인협회 우리 대표님도 오셨고, 예, 저쪽 우리 미애, 미애 누나, 철이와 미애 옛날에 예, 노래했던 그 미애가 아니라요.
고기는 싫어요.
예, 미스 순창 진, 예, 미애 누나님도 오셨고요.
안 비친다라니까요.
실버진이요.
예, 그리 실버진이요. <laughs> 아, 오늘 제대로 고기 향이 끝납니다.
음, 진짜 고기 좋네요.
진안 흑돼지 엄선해서 특히 또 오늘 생맥주도 이렇게 하이네켄에서 어, 생맥주도 협찬해 주셨고요. 이 바베큐 그릴이 비싼 겁니다. 이백육십만 원인데 일단 빌렸습니다. 빌렸어. 예, 빌려서.
새 것을 빌려버렸어.
예, 새 것을 빌려서. 그리고 이 숯은, 예, 숯은 또 예, 야자수 코코넛 원료로 해서 이렇게
저기 오네요. 개를 대고.
어, 어서 오세요.
굽고요. 아따.
어, 저 삶아보려고 갑다.
어서 오세요. 예.
철.
그 소탄지 갖고 와야죠.
이 묵은 김치가 진짜 맛있네.
이수준! 그 된장 바르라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아, 날씨가 너무 더운데요. 오늘 또 오늘 맛있는 진안 흑돼지 삼겹살을 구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냥 에, 아이스박스에다가 어, 진안 흑돼지 삼겹살 스무 근인데 조금 모자랄까 싶, 싶기도 하고, 그런데 하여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는 진안 흑돼지, 예, 두께도 거의 사 센티미터급입니다. 그 오 센티미터급. 오늘 맛있게 한번 여기, 예, 현대식 바베큐 그릴, 그릴 예, 삼백만 원 제작비가 들어가 있는 최신식 바베큐 그릴로 한번 맛있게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잘 익었습니다. 두툼한 진안 흑돼지. 와, 초벌로 한번, 에, 코코넛 열매 조개탄으로 한번 이렇게 굽고요. 아, 두 번째 또 이렇게 돌판에 올려서, 예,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맛있게 구웠습니다. 아, 끝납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잘 익었습니다.
일로 갖고 왔어요.
어, 음, 너무 맛있네요. 이야, 오늘 이렇게 심산유곡에서 맛있는 음식을 또 좋은 분들과 아름다운 분들과 나눠 먹고 있는데요. 전라북도 우리 언론인 협회 우리 기자분들과 함께 오는데, 어떻게 진안 좋죠?
좋아요.
예, 아, 너무, 너무 시원하죠?
네.
자, 그럼 제가 진안으로 하면 놀러 오세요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진안으로!
놀러 오세요.
와, 좋아 불어!
그래버려.
네.
오늘 고깃값 했어요?
오늘 진안 산천 심산유곡에서 어, 정말로 진안 흑돼지와 또 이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는 진안 계곡으로 오셔서 발도 담그시고 또 에, 좋은 분들과 추억을 쌓아가는 즐거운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야, 고기가 끝내주네요.
에어컨 때문에 그냥
에, 또 이게 수제 돈가스, 아, 수제 소세지 또 켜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커팅을 한번 해주십시오. 이야,
천만 원 따뜻하게 행사 하나 하자고 그랬어. 이런 걸 해라.
와, 많이 해본 솜씨구만요.
어.
나보고 드려요. 그래서 아유, 고조장 여기 해주냐고 그렇게 해줘요. 아니, 그나저나, 승민이가
냄새가 죽입니다.
야, 거기
전주 지금 소나기 엄청 온대요.
아, 그냥 살살 녹습니다, 이게. 뭐 굳이 소고기보다도 예, 식감이나 이 맛이 이 진한 흑돼지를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끝납니다. 끝. 음, 바베큐 그릴에다가 오늘 제대로 한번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건배 한번 하시죠. 건배요, 주 대표님. 예, 오늘 특별히 또 어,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예, 여러분 아시지만은 김좌진 장군의 아들로 나왔던 김두한, 예, 종로에서 오야봉을 했던 예, 야인시대 예, 김두한과 함께 예, 야인시대에 출연했던 우리 예, 탤런트 우리 주남진 선생님, 오늘 가수 겸 탤런트 우리 기획사 대표이신 우리 주남준, 주남진 대표님 한 말씀 한번 해주시고요. 건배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더운데, 저 우리 그 무진장 식구들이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줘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우리 언론사 데일리 임팩트 대박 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파이팅 하면 사랑합니다. 보세요. 자, 화이팅!
사랑합니다. 네, 다 드시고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하나된 마음으로 앞으로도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전라북도를 밝히는 등불이 되어주시기를 기원하면서 예, 오늘 진안에 오신 우리 기자 여러분 마음껏 드시고 또 내일까지 저희가 예, 정자와 펜션을 준비해놨으니까 예, 푹 쉬다 가시기 바랍니다. 진안 생태 도시, 휴양도시, 힐링도시 진안으로 놀러오세요. 네, 이 방송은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아니라 무진장 행복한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하트 좋아요. 하트, 하트뿅, 토끼뿅 좋아요. 네, 미애 누나 화이팅!
화이팅! 진안 놀러 오세요.
네, 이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거죠.
이야, 노릇노릇 끝내주네요.
이거 냉장고에 문 열어놨어.
끝내줘.
비빈다고 그랬지?
그런
하고 맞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까지
국민의힘에서도 어느 정도 그거를 인정을 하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던데요.
지금까지 김두관 의원을 보면 시민운동을 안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대표가 되면 이제 시민운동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건 좀 심하다 이거 얘기하면서 너무, 예, 너무 심하다고 이재명이처럼 똥처럼 맺는 거 있잖아요.
안 해, 안 해본 부분이 있어요.
이야,
그거를 걱정을 하지.
이제 뚜껑을 좀 닫아 놓겠습니다.
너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이재명이가 제일 문제가 뭐냐면 사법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야.
이제 사백 도씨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열어서 이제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커요. 음.
아, 이거 이거 한번 쳤더니 뭐 잡으려고.
아, 또 여기서 막 몰려온다. 호영아, 어떻게 잘 되냐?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Welcome to 진안. 예, 환인 광림. 예.
두 시간 거의 걸린 것 같아.
도착했어?
응.
그래도 도착했네. 우리 집 오는데 한 시간이 안 걸렸어.
아, 현장에서 도착했구나. 그죠? 와.
이야, 진짜 고기 많이 먹네. 이게 두꺼워서 엄청 배가 불러도 입에 땡깁니다.
먹어. 일로 와, 일로 앉아.
역시 흑돼지는 진안 흑돼지입니다.
이쪽으로 앉아. 아, 그쪽으로?
음, 안으로.
아니요. 이쪽으로 다 먹을 거니까. 다 드셨어요?
이거 앉아. 아빠는 아들이나 안 빠졌어? 좀 편한가?
아, 아니, 저희 내일부터 이제 그 다이어트 챌린지 도전해가지고.
<laughs> 다이어트 이제.
아, 그러면은, 아, 상금이, 아니, 뭐 상금 도전해가지고 십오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laughs>
엄마,
다이어트,
이거 우리가 오늘,
어.
다이어트.
아니, 김태현 기자님, 이거 오늘 자원봉사 좀 해갖고 이거 찍어서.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보, 여보, 탄 거네, 여보, 탄 거.
아, 이게
좀 탄 거.
제대로 지금 굽습니다. 또 이게 돌판이 장수 곱돌, 예, 돌판이 아주 오리지널 장수 곱돌이라고 아주 유명한 이 돌입니다.
오리지널 장수곱돌입니다.
그죠? 여기다 고기를 구우면은 고기 맛이 끝내줍니다.
아, 다이어트를 오늘부터 하세요.
내일부터.
네. <laughs>
밥, 밥, 밥 줘? 밥하고 같이 먹어. 저 위에는 누구 거예요?
오늘 사갖고 오늘만 쓰고 버린대.
와. 너무 좋은데?
그렇다고 하셔야 되는데. 그러게 갖고 와서.
하나 아니 아니 작은 거.
네, 오늘 또 맛있는 에, 아이스 커피와 또 스무디를 먹기 위해서 진안고원, 진안군 성수면에 있는 옛날 좌산 초등학교 어, 부지에 마련된 마이산 카페에서 맛있는 커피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여기 카페 앞에는 어, 트랜스포터 예, 닮은 우리 로보트들이 지키고 있네요. 마이산 문방구가 있네요. 옛날 좌산 이용원도 있고, 아, 옛날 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나는 차를 한 잔만 갖고 왔던데.
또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시스템 에어컨이 세워놓는 에어컨보다 비싼가?
그거 한참 비싸죠.
한참 비싸.
이것이 삼백만 원 가까이 할걸? 삼백만 원 넘을걸?
하나 설치하는데?
그리고 냉온풍기는 하루 가요. 비싸. 그래서 내가 저번에 그